chemdraw 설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PDF 파일에서 여섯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다음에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쪽으로 이동하겠죠. Side subscription이 나오는데 네, 여기서 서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 여러 대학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헷갈려 하시는 분도 많으신데요. 여기에 코리아 쳐주시면 여기 카이스트 나오죠. 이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PDF에 보였던 그런 페이지가 보입니다. 그럼 여기에 등록을 해주세요. Register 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미 저는 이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로그인을 바로 하면 되거든요. 로그인을 바로 해서 로그인 하면 이런 사이트가 뜹니다. Product information에 대해서 뜨고 그럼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네, 클릭하면 네, 이렇게 뜨죠. 그래서 원하는 거 자기 본인의 원하는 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 요거 받으면 되겠죠? 그죠? Chem Office Professional Windows 이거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해볼까요? 클릭해서 저장을 하셔도 되고 네, 실행을 하셔도 되고 꽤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여기 code number랑 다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파일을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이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실행을 해볼까요? 이렇게 원하는데 user 밑에 네, 볼게요. 금방 extracting 되죠. 자, 이렇게 설치를 하면 이렇게 activate 하라고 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또 알려면 all the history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History 들어가 보셔서 여기 클릭을 하면 여기에 activation code가 나오죠. Activation code가 나오는데 이거를 카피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activation code를 이렇게 카피해서, 아이고, 카피해서 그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안 되네. 복사를 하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는 이름 그렇죠? KSA of 카이스트 쓰면 되겠죠? 아, 그냥 카이스트라고 쓰겠습니다. 뭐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이메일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Activate. 자, 그러면 이렇게 성공했다 뜨죠? 네. 이렇게 하고는 이렇게 설치를 next 하시면 됩니다. 여기 I accept. 아, 이것도 시간이 걸리네요. 이걸 쭉 내려서 다 읽어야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I accept. 이거 꼭 내리셔야 돼요. 아니면 또 이게 안 돼요. next 하고 디폴트 값에 뭐 하려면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파일에 할 건 D에 할 건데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통 64비트죠? 네. Next install. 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혹시 본인 컴퓨터가 32비트인지 64비트인지 모르시면 내 PC에 이렇게 해서 속성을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64비트. 근데 대부분은 다 64비트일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보면 Chem3D, Chemcraft, 아, 이건 아닙니다. Chem3D, chemdraw, 그다음에 chemdraw for Excel 이런 게 다 지금 깔린 거예요. 뭐 지금 깔렸고 chemdraw를 클릭해 보면 이거를 클릭하면 이제 편안하게 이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작동하죠? 작동하죠? 작동 제대로 하는지 하나. 짠, 잘 그려지죠? 네. 자, chemdraw 잘 설치하셨죠? 이제 즐겁게 쓰세요.